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과 명상을 통해 어지러운 마음을 돌아보고 고요를 찾는 공간, 명상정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멀어진 인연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멀어진 인연은 단절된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남아 업이 되어 돌아온다. 그 인연이 남긴 미련과 후회, 전하지 못한 진심이 바로 그대의 삶을 괴롭게 하느니라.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인연을 맺습니다. 스쳐 지나가는 인연도 있고 평생을 함께할 인연도 있습니다. 그중 어떤 인연은 소중했지만 내가 놓치고 말았던 인연도 있습니다. 그런 인연이 멀어졌을 때 우리는 종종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땐 어쩔 수 없었어. 지금 와서 어쩌겠어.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놓친 인연조차도 마음에 남아 업으로 작용한다는 깊은 통찰을 주셨습니다. 말하지 못한 사과, 전하지 못한 이해, 끝내 다가가지 못한 그 마음, 그 모든 것들은 지나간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업으로 남아 또다시 나를 시험하고 또 다른 관계를 통해 반복되게 만듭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단순히 관계의 회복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근본적인 것, 왜 멀어지고 끊어진 인연이 왜 업이 되어 돌아오는가? 그리고 그 업의 고리를 부처님의 지혜로 어떻게 끊을 수 있는가? 바로 그것입니다. 끊어진 인연이 업이 되는 이유에 대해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들이여, 업이란 단지 손으로 지은 죄만이 아니니라. 그대 마음속에 맺히고 풀리지 못한 감정, 전하지 못한 사과, 이해받지 못한 슬픔, 그 모든 것이 업이 되어 다시 그대를 찾아오느니라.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미 멀어진 인연도 업이 됩니까? 부처님께서 고요히 대답하셨습니다. 인연이 끊어졌다고 하여 그 감정까지 사라지지 않느니라. 말하지 못한 후회, 오해에서 비롯된 단절된 감정은 마음속 깊이 새겨져 또 다른 인연, 또 다른 관계 속에서 그대를 시험하게 되느니라. 마음에 묶인 감정은 업이 되어 다시 돌아오고 그대를 괴롭히는 인연으로 다시 태어나느니라. 제자들이 잠시 침묵하자 부처님께서 덧붙이셨습니다.
업은 그림자 같아 그대가 등을 돌려 도망친다 해도 발 아래 따라 붙느니라. 도망치는 자는 업을 반복하고 마주하는 자는 업을 녹이느니라. 그러므로 그대들이여, 마음속 얽힌 인연을 두려워하거나 외면하지 말고 그 인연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라. 그것이 업을 녹이고 지혜를 밝히는 길이니라. 부처님은 그 업을 끊을 수 있는 길에 대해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들이여, 단절된 인연을 억지로 되돌리려 하지 말고 먼저 그 인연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라. 그 인연이 끊어진 그 자리에는 그대의 자만, 오해, 무관심이 있지는 않았는가? 제자 중 한 사람이 조심스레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으나 용서를 구할 기회조차 잃었습니다. 그 인연을 복으로 돌릴 방법은 없습니까? 그러자 부처님께서 고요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잃은 인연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그 인연을 놓친 내 마음을 먼저 살피거라. 상대가 나를 용서하지 않더라도 그대가 먼저 용서를 구하는 태도를 가졌다면 그 업은 이미 녹기 시작한 것이니라. 인연은 말이 아니라 자비로운 마음에서 다시 피어나느니라. 그대가 자비로 인연을 바라볼 때 그 인연은 더 이상 그대를 괴롭히지 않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 손을 모아 가슴에 얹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타인을 통해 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대 자신이 변할 때, 그대의 말과 행실이 진심을 담을 때 조용히 녹아내리는 것이니라. 더 깊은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음 일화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하루는 말없이 수행을 이어가던 한 제자가 부끄러움이 담긴 눈빛으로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며칠 전 같은 도반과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 후로는 서로 말하지 않은 채 지내고 있습니다. 답답하지만 말하면 더 상처 줄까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나무 아래에 함께 앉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은 억누를수록 마음속 독이 되느니라. 침묵으로 감추는 것은 업을 덧붙이는 일이요, 진심으로 말하는 것은 그 업을 녹이는 자비의 실천이니라. 진정한 말은 업을 끊고 복을 짓는 길이 되느니라. 제자는 잠시 침묵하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침묵이 마음을 지키는 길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마음이 메말라갑니다. 부처님께서 제자의 떨리는 음성을 듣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마음을 지키려 침묵했지만 그 침묵이 그대와 인연 사이의 벽이 되었느니라. 사과는 자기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을 씻는 수행이니라. 감정을 숨기는 것은 업을 쌓는 일이요, 진심을 말하는 것은 그 업을 녹이는 자비의 실천이니라. 진심에서 우러난 말 한마디는 깊은 원망조차 풀어내는 힘이 있느니라. 제자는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은 뒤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야 침묵만이 자비가 아님을 깨닫습니다. 제 마음의 벽을 허무는 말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날 저녁 제자는 다툼이 있었던 도반에게 먼저 다가가 사과하는 용기를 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인연은 단지 용기를 내는 것만으로는 회복되지 않습니다. 정오 무렵 수행을 마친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조심스레 고개를 숙였습니다. 세존이시여, 한 가지 참회드릴 일이 있어 말씀을 올립니다. 예전 한 도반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를 오해하여 의심의 말을 퍼뜨렸고 그는 결국 도량을 떠났습니다. 부처님께서 고요히 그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그 오해를 풀었느냐? 제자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며칠 전 그 도반이 잠시 머물고 있는 마을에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제 잘못을 고백하며 진심으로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귀 기울이셨습니다. 제자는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저를 바라보지도 않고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떠났습니다. 저는 너무 늦게 다가간 건 아닐까 두려웠습니다. 아직도 그 마음은 굳게 닫혀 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나무 아래 앉으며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닫힌 문을 억지로 열려 하지 마라. 바람은 기다릴 줄 아는 자에게 길을 터주고 인연은 조용한 자비 안에서 다시 흐르느니라. 참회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기다림으로 증명하는 것이니라. 제자가 고개를 떨군 채 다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의 의심과 판단이 만든 이 업을 어떻게 씻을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으셨다가 다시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참회는 이미 시작되었느니라. 업은 지어진 그대로 두면 무겁지만 자비와 인내로 씻으면 복이 되어 돌아오느니라. 그대가 다가가기를 조급해하지 않고 그저 진심으로 기다릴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회복의 씨앗이 되느니라. 제자는 머뭇거리며 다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하지만 제가 아무리 기다려도 그가 끝내 마음을 열지 않는다면 그때는 어찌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용서는 상대의 선택이니라. 그러나 참회는 그대의 선택이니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그대의 마음을 온전히 다하라. 진심을 다한 기다림은 업을 덜고 그대의 마음을 밝히는 수행이 되느니라. 인연이 이어지지 않더라도 그대의 자비는 헛되지 않느니라. 제자는 부처님의 발 아래 깊이 엎드리며 속삭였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그 인연 앞에 말이 아닌 기다림으로 진심을 전하겠습니다. 비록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 마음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이렇듯 내가 지은 업으로 인해 멀어진 인연일수록 상대의 마음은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상황에서 성급히 다가가는 대신 참회의 마음으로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돌아보고 상대가 마음을 열 때까지 자비롭게 기다리는 것이 진정한 회복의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자신도 모르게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감정으로 인해 멀어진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후회의 기색이 짙은 얼굴로 부처님을 찾아와 자신이 저질렀던 실수에 대해 고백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저보다 수행이 앞섰던 도반을 상처 주고 말았습니다. 처음엔 그가 저를 도우려 했던 행동들이 오히려 잘난 척하는 것처럼 보여 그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거슬리기 시작했습니다. 질투와 열등감이 점점 마음을 덮었고 결국 저는 그에 대한 험담을 주변에 퍼뜨리고 말았습니다. 그 일로 인해 그는 깊은 상처를 받고 수행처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고백을 조용히 들으신 뒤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질투는 스스로를 갉아먹는 불이요, 남을 해치는 칼이 되느니라. 그대가 질투로 지은 말과 행동은 업이 되어 인연을 끊는 고통을 낳았느니라. 그러나 참회의 마음은 자비의 물이 되어 그 불을 끄고 복으로 전환될 수 있느니라. 업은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깨달음과 자비로 씻어내는 것이니라. 수행자는 부끄러움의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의 재능이 부러웠고 그에 비해 부족하다고 느낀 제 마음속 열등감이 어느새 미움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탓하기 전에 그대 마음의 어둠을 먼저 비추어 보아라. 인연이 끊어진 원인이 그대 안에 있다면 그 어둠을 깨닫고 마주하는 것이 먼저이니라. 그대가 진심으로 참회하고 자비의 말과 행동으로 다가간다면 끊어진 인연도 다시 길을 찾게 되느니라. 수행자는 다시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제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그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이 일어나는 그 순간을 놓치지 말거라. 질투와 분노, 미움은 밖으로 드러나기 전에 마음속에서 싹트는 법이니라. 억누르지 말고 외면하지도 말고 그것이 어디서 비롯되었는지를 알아차리거라. 매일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명상 속에서 감정의 뿌리를 살피는 것이 바로 수행이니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이긴 자가 가장 위대한 승리자이다. 내면을 돌아보고 마음을 비추는 시간이 쌓일수록 어둠은 걷히고 마음은 점차 맑아지게 됩니다. 그것이 곧 업을 녹이고 복을 짓는 수행이 되며 멀어진 인연을 되돌리는 첫걸음이 됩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도 기대와 오해, 그리고 말하지 못한 감정들로 인해 마음의 거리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늦은 저녁 한 젊은 수행자가 부처님 앞에 조용히 다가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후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출가를 반대한 아버지와 다투고 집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아버지께서 병환으로 쓰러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제 와서 그 끊어진 인연을 되돌리고 싶지만 제가 떠난 뒤로 아버지는 저를 원망하셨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반대는 그대의 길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대의 삶을 걱정한 마음에서 비롯되었음을 이제야 그대가 깨달았구나. 깨달음은 자비로 연결되어야 하며 자비는 실천으로 이어져야 하느니라. 진심으로 참회하는 자는 업을 녹이고 업이 녹으면 인연은 다시 흐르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먼저 손을 내미는 법. 두려움은 회피의 길을 만들고 자비는 기다림의 자리를 만드느니라. 진심으로 참회하는 마음은 그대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먼저 다가가거라. 그리고 그대가 끄는 인연 앞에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열거라. 잠시 침묵하던 부처님은 수행자의 어깨에 손을 얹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진심 어린 마음으로 그 문을 두드리는 그 순간부터 이미 과거의 업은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느니라. 관계는 용서를 요구하기 전에 자비로운 태도를 요구하고 그 자비는 먼저 다가가려는 그대의 한 걸음에서 비롯되느니라. 업장은 외면할수록 더 굳어지고 자비로 마주할수록 풀리기 시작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대는 마음속 원망을 내려놓고 단절된 그 마음 앞에 자비의 등불을 들고 서야 하느니라. 부드러운 말, 조용한 기다림, 진심 어린 눈빛이 모든 것이 그대가 건너야 할 다리요, 복이 되어 돌아올 문이니라. 그러니 그대여, 지나간 어둠에 머물지 말고 지금 이 순간 자비로 다가가라. 자비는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 속에 있고 포옹은 그 진심이 닿았다는 증표가 되느니라. 며칠 뒤 수행자는 용기를 내어 아버지의 병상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다가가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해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고 말없이 아들을 꼭 끌어안았습니다. 그 포옹 속에서 오래 끊어진 인연이 조용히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부자의 마음에 얹혀있던 오랜 업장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고 비로소 두 사람 사이에 맺혀있던 오해와 고통이 자비와 용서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상대가 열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다가서고 기다리는 그 자세에서 시작됩니다. 늦었다고 주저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내가 진심으로 변화하겠다는 다짐이 관계 회복의 출발점이 됩니다.
그렇기에 부처님께서는 무엇보다 실천의 지혜가 중요함을 제자들에게 강조하셨습니다. 그대들이여, 업이란 사라지는 것이 아니니라. 억지로 없애려 하면 더욱 짙어지고 부정하거나 외면하면 더욱 깊이 마음에 스미느니라. 업은 녹여내는 것이다. 그대가 용서하려는 마음, 참회하려는 자세, 그리고 자비로 다시 바라보려는 그 시도, 바로 그것이 업을 녹이는 불이니라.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상대가 마음을 열지 않아 이어지지 않은 인연에 대한 고통은 어찌해야 사라집니까? 그러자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하셨습니다. 그 인연이 이어지지 않더라도 그대의 업은 이미 씻기 시작하였느니라. 인연의 결과가 아니라 그 인연 앞에서 그대가 어떤 태도를 지녔느냐가 더 중요하니라. 그대는 매일 마음속으로 참회의 말을 전하고 그 인연을 자비롭게 떠올리며 자신의 변화를 멈추지 말거라. 그 마음이야말로 업장을 놓는 수행이니라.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실천을 권하셨습니다. 하루에 한 번 눈을 감고 그 사람을 떠올리고 용서와 자비를 구하거라. 그 말이 도달하지 않더라도 그대의 마음은 이미 자비의 길 위에 서 있느니라. 또한 그대가 받은 상처도 인정하라. 그대가 괴로웠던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그 고통 또한 수행의 일부로 삼거라. 그리하여 그 인연이 남긴 상처를 교훈으로 삼고 그대의 삶을 다시 밝혀야 하느니라. 제자들이 고개를 끄덕이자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마무리하셨습니다. 업을 끊는다는 것은 누군가와 화해한다는 뜻이 아니다. 그 인연을 떠올릴 때 그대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진정한 해탈이니라. 멀어지고 끊어진 인연, 그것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내 마음을 무겁게 하는 업이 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업이란 그대가 지은 것이며 끊는 것 또한 그대 자신이어야 하느니라. 결국 인연을 되돌리는 일이 아니라 그 인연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자세가 모든 업을 녹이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그 업이 고리를 끊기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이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스스로의 실수를 인정하는 용기. 둘째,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공감. 셋째, 지금 이 순간 손 내미는 실천. 오늘 부처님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잠시 멈춰 숨 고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부처님의 지혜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